하나님의말씀을들리게하라. 창세기 42장 강해 삶과 죽음의 주제로 읽어야 합니다. 창세기에 나타난 이야기의 특징 중 하나는 결론 부분이 이야기의 앞부분에 나온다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숫자 2가 앞에 나오고 2라는 숫자를 통해서 요셉의 꿈에 관한 이야기가 펼쳐졌습니다. 이번 이야기에도 이런 비슷한 특징이 나타납니다. 성경은 왜 이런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가? 야곱의 아들들이 이집트로 곡식을 가지러 가는 이야기의 결론은 무엇인지 앞부분에서 힌트가 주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42장 2절을 보겠습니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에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즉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삶과 죽음에 관한 큰 주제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다음 장 43장 8절에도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이러한 구절이 반복이 됩니다. 앞선 41장에서는 선과 악이 대조를 이루었습니다. 아름다운 소와 흉한 소가 나타나는데 히브리 말로는 선한 소와 악한 소입니다. 이 꿈에서는 악한 것이 선한 것을 잡아먹는 그런 꿈이었습니다. 선한 소는 풍년을 의미하고 악한 소는 흉년을 의미합니다. 7마리의 소가 있기 때문에 7년의 풍년은 선한 것이고 생명을 상징하는 것이고, 반면 7마리의 7년의 흉년은 악한 것이고 죽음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요셉은 선과 악을 구별하고 파라오가 선을 선택할 수 있도록 축복해 줍니다. 지난 41장에서도 살펴보았는데 이 이야기는 창세기의 초반 에덴 동산에서 잃어버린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라는 그러한 결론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오늘의 말씀 42장도 에덴 동산에서 잃어버린 삶과 죽음을 이렇게 또 연결해서 보여주기도 합니다. 오늘 이야기 속에서 요셉은 형들이 흉년으로 잃어버릴 위기에 처한 생명을 요셉이 주는 곡식으로, 즉 생명의 선물로 받아 돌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있습니다. 죽음을 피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생명을 찾아가는 그런 이야기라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에덴 동산에서 우리는 삶과 죽음에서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그 후에도 인간은 생명 대신 죽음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죽음이 아니라 생명을 선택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생명은 오직 하나님께 있는 것이고 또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나온다는 것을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창세기 42장에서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려고 하는 큰 맥이고 주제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악이 선을 잡아먹고 죽음을 선택하고 있지만 요셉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선과 악을 구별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선택할 수 있도록 나타난 지혜자인 것입니다. 때문에 창세기 42장에서는 에덴 동산에서 잃어버린 생명의 선물로 돌아가는 지혜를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이렇게 전체적인 주제를 파악하신 후에 이제 본문 창세기 42장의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42장 2절에는 야곱이 아들들에게 이집트에서 곡식을 구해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살고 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이렇게 야곱의 형제들은 이집트로 곡식을 사러 내려갑니다. 창세기 42장 6절에 보면 요셉이 처음 꾸었던 꿈, 즉 곡식단이 절하는 꿈이 바로 이루어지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요셉의 형들이 와서 총리인 요셉에게 절을 합니다. 요셉은 형들을 바로 알아봅니다. 하지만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요셉이 성인이 되었기 때문에 잘 알아보지 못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이집트인들은 머리와 수염을 완전히 밀어버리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완전히 밀어버린 머리에는 가발까지 썼기 때문에 전혀 알아보지 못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형들을 대면한 요셉은 형들이 정탐꾼이라고 몰아붙입니다. 그러면서 막내를 데려오지 않으면 풀어주지 않겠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면서 3일 동안 감옥에 가둡니다. 그리고 형들을 풀어주면서 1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여기에서도 생명을 보존하라 라는 말이 주인공 요셉의 입을 통해서 나옵니다. 생명은 이번 이야기의 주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스라엘은 자식들을 이집트로 생명을 보존할 수 있도록 보냈습니다. 요셉은 형들을 정탐꾼으로 몰아세우며 두 번이나 파라오의 생명으로 맹세하는 장면이 나타나는데 15절과 16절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확실하게 앞절에 나온 삶과 죽음, 생명과 죽음에서 생명을 선택하라고 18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풀어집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한 사람만 남고 나머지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여기 함께 오지 않은 막내 동생을 데려오라고 말합니다. 그래야 죽지 않게 된다, 이렇게 말하죠. 계속해서 생명과 죽음이 반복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생명과 죽음이 주제라고 이렇게 반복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있는데 성경에서는 반복되는 단어를 잘 보셔야 합니다. 여기에서도 생명을 보존하라 라는 말이 주인공 요셉의 입을 통해서 나옵니다. 이스라엘은 자식들을 이집트로 생명을 보존할 수 있도록 보냈습니다. 요셉은 형들을 정탐꾼으로 몰아세우며 두 번이나 파라오의 생명으로 맹세하는 장면이 나타나는데 15절과 16절에 이렇게 두 번 나타납니다. 그리고 확실하게 앞절에서 나온 삶과 죽음, 생명과 죽음에서 생명을 선택하라, 이렇게 18절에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이 쉽게 풀어지는 것이죠. 이렇게 큰 주제를 알면 성경이 이렇게 확실하게 풀어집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한 사람만 남고 나머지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여기에 함께 오지 않은 막내를 데려오라고 말합니다. 그래야 죽지 않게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계속해서 생명과 죽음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생명과 죽음이라는 주제는 이렇게 반복적으로 나타나는데 성경에서 반복되는 단어를 잘 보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창세기 42장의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주인공은 당연히 요셉입니다. 그렇지만 이 이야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루벤과 유다가 또 다른 중요 인물입니다. 루벤은 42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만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은 43장에서 유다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나중에 하기로 하고 루벤은 42장 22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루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루벤의 반대에도 요셉을 팔고 요셉의 핏값을 이렇게 치르고 있다, 이렇게 말해주는 것이죠. 죽음과 악을 선택한 결과가 이런 것이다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의 장자권을 계승한 사람은 요셉과 유다라고 이미 설명드렸습니다. 왜 그런지는 지난 강해를 참고해 주십시오. 어쨌든 야곱의 이야기 뒤에는 요셉과 유다가 중심이 되어 흘러가고 있다. 이것을 우리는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때문에 유다의 역할이 43장에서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이고 갈등을 해결하는 중요한 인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 결정적인 구절은 43장 9절인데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이 말을 통해서 이 이야기의 주제가 다시 한번 나타나는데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이 중요한 주제가 다시 한번 반복이 됩니다. 생명과 죽음에서 생명을 선택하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결국 성경은 이 말씀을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죽음이 아니라 생명을 선택하라. 생명을 선택하고 선한 것을 선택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 있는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이죠. 또 이 이야기는 요셉의 성공이나 열심 또는 용서나 화합을 우리들에게 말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선과 악, 생명과 죽음, 우리들이 구별하지 못하고 우리들이 잃어버린 이 선과 생명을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구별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선택하라 라는 것이 바로 메인 주제가 됩니다. 안타깝지만 우리는 엉뚱하게 이렇게 성경을 읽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고 싶은 대로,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성공하고 싶은 대로 성경을 읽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성경이 말씀하는 그 주제로 돌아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구별하시고 선과 생명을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성경의 의도대로 계속해서 읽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요셉이 이렇게 형들을 곤란하게 만드는 것은 복수하려는 의도가 아닙니다. 이것은 진실을 드러내려는 것이죠. 또 악을 선으로 바꾸고 죽음을 생명으로 돌려주려는 그러한 의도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정탐꾼이라고 하자 형들은 13절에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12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원래 12형제였다. 이렇게 진실에 다가가죠. 그렇지만 하나는 없어졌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은 완전한 진실은 아닙니다. 형들이 행하였던 악을 또 죽음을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형들은 이렇게 진실을 숨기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악을 선으로 바꾸시고 거짓을 드러내시며 진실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형들이 곡식값으로 지불한 돈을 다시 형들의 자루에 넣게 합니다. 이때 형들은 돌아가는 길에서 이 돈을 발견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28절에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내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것은 요셉의 복수가 아니라 형들에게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의도하셨던 것처럼 악이 아니라 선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요셉은 복수하고 형들을 혼내줄 수도 있었지만 악을 이렇게 선으로 갚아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요셉이 죽을 위기를 선으로 바꾸어 주었듯이 요셉은 형들에게 선으로 갚아준 것이죠. 형들은 요셉을 죽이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고 요셉도 형들에게 악으로 갚지 않고 도리어 선으로 형들이 가져온 재물을 돌려주고 생명을 상징하는 곡식까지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이야기는 생명과 죽음의 선택 앞에서 고민하는 야곱의 모습으로 다음 장으로 전개가 될 것입니다. 36절에 보면 야곱은 자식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이 내 아들을 잃게 하였다. 요셉도 없어졌는데 이제 시므온도 볼모로 잡혀서 없어졌다. 그리고 베냐민까지 빼앗아 가려고 한다. 이렇게 한탄합니다. 그러자 루벤이 나서서 말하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버지. 내가 시므온을 데려오지 못하면 제 두 아들을 대신 죽이십시오. 제가 반드시 데려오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아버지 야곱은 요셉도 죽고 동생 베냐민만 남았는데 혹시 그 사랑하는 아들 베냐민까지 죽으면 난 절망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42장이 끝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대화의 의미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루벤이 나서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지만 결국 나중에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결정적인 역할과 주도를 하는 인물은 바로 유다가 될 것입니다. 이에 관련된 이야기는 다음 시간 43장에서 이어질 것입니다. 그럼 왜 유다가 결정적인 역할을 하느냐? 그것은 이스라엘의 장자권은 유다에게 합법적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이제 유다의 역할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이야기의 전체적인 주제, 생명과 죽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생명을 선택할 것인가? 죽음을 선택할 것인가? 생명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인가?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생명이고 죽음도 생명으로 변화시키는 분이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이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창세기 42장의 주제는 삶과 죽음 또는 생명과 죽음입니다. 죽지 않기 위하여 생명을 상징하는 곡식을 구해오라, 이렇게 이집트로 내려가는 내용으로 시작이 되죠. 이집트에서 요셉은 총리가 되어 있고 형들은 요셉 앞에 엎드려 절을 하게 됩니다. 요셉의 꿈이 이루어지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지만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이때 요셉은 형들을 정탐꾼이라고 몰아붙입니다. 이렇게 형들은 생명의 위협을 받고 죽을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이러한 형들에게 생명을 보존할 방법을 말해줍니다. 막내 아우를 데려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죽지 않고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또 생명과 죽음에 대한 선택을 하라고 말합니다. 형들은 시므온을 볼모로 남겨놓고 막내 동생을 데리러 갑니다. 이렇게 곡식값을 치르고 곡식과 함께 집으로 돌아가다가 형들은 자루에서 곡식값으로 지불한 돈을 발견합니다. 형들은 매우 곤란한 지경에 처했다고 탄식을 합니다. 그때 하는 말이 중요한데 28절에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간접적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요셉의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신 분입니다. 형들의 악을 선으로 바꾸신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형들은 요셉을 죽이려 했지만 요셉은 형들에게 생명을 상징하는 곡식을 그냥 줍니다. 그리고 돈까지 다시 주는 것이죠. 형들의 악을 선으로, 죽음을 생명으로 이렇게 돌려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성경 말씀은 또 우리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선을 행하지 못했습니다. 창세기 3장에서처럼 우리는 선과 악에서 악을 선택했습니다. 우리는 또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요셉과 같이 죄 없는 사람의 피를 흘렸습니다. 시기하고 질투하며 남들을 미워하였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항상 악을 선택하고 죽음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죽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부활하심으로써 생명으로 바꾸셨습니다. 우리의 공로도 아니고 우리의 능력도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악에서 선으로 옮겨졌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요셉과 형들의 만남의 이야기는 삶과 죽음, 생명과 죽음의 주제로 어떻게 펼쳐졌는가, 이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요셉에게 임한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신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비록 악을 선택했지만 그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습니다. 우리의 죽음도 우리의 악도 생명으로 바꾸시고 선으로 바꾸신 예수님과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도움이 되셨습니까? 질문이나 다른 의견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 주십시오. 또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제게 큰 격려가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퍼져나갈 수 있도록 주변에 추천해 주시고 공유해 주십시오. 많은 성도님들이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이 말씀 사역에 동참해 힘이 되어 주십시오. 또 하나님과 인격적인 언약 관계 안에서 생명을 선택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